도대체 왜 이렇게 당뇨가 우리한테
이 노화란 사람의 나이가 들어가면서 나타나는 생체의 퇴화.
중이염은 소아에서 발생하는 세균성 감염 중에서 가장 흔합니다.
일단 여성의 갱년기는 폐경기 만 오십 세를 전
면역이 건강하면 자연히 병에 덜 걸리고.
안녕하세요. 건강보감 한의사 황만기입니다. 오늘 강의는 편두통, migraine이라고 하는 편두통의 한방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편두통의 정의, 원인, 그리고 과학적으로 입증된 한의학적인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예, 먼저 편두통의 정의와 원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편두통은 머리 안에 있는 혈관의 기능 이상으로 인해서 발작적이고도 주기적으로 나타나는 두통의 일종입니다. 주로 머리의 한쪽에서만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서 편, 한쪽 편든다 할 때 그 편자를 써가지고 편두통이다 이렇게 불리고 있는데요. 편측성 두통은 전체 편두통의 약 육십 퍼센트에서 보이고 여성들에게서 더 흔하게 나타납니다. 편두통은 어느 연령대에서나 가능하지만 십 대, 십 대 청소년 시기에 처음으로 발생한 경우가 가장 흔하며, 즉 편두통, 늘 머리 아픈 여고생들 주변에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쨌든 십 대에 처음으로 발생한 경우가 제일 흔하고요. 여성의 십팔 퍼센트, 남성의 육 퍼센트에서는 일생에 한 번 이상 편두통을 경험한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편두통은 뇌와 머리 신경계 그리고 뇌혈관의 기능 이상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두통의 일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사실 편두통은 이렇게 잘못된 한자 이름을 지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왜냐하면 흔히 한쪽 머리가 아프면 편두통이라고 생각하지만 편두통은 어, 굉장히 양쪽으로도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긴장성 두통 등도 흔히 머리 한쪽으로 오기 때문에 어, 이름을 좀 처음에 일본 분들이 지었는데 좀 잘못 지었다 이렇게 이제 어, 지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쨌든 스트레스성 두통도 흔히 잘못 쓰이고 있는 두통명이다 이렇게 또 지적하시는 분들도 있죠.
스트레스는 긴장형 두통뿐이 아니고 편두통의 가장 흔한 원인이 된, 되기 때문에 스트레스성 두통도 잘못 지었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시는 거죠. 어쨌든 편두통은 어느 연령대에서나 발생을 하지만 십 대, 이십 대에 처음으로 발생한다고 아까 말씀드렸고, 사십 대, 오십 대, 그러니까 인생의 전반적인 고민을 하고 계신 사십 대, 오십 대에 가장 흔하게 나타나고, 우리나라의 경우에 있어서는 여성의 구 퍼센트, 남성의 삼 퍼센트가 늘 편두통을 앓고 있는 매우 흔한 질환이다. 그러니까 여성의 열 분 중에 한 분이 어쨌든 편두통 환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일반적이신 거죠. 그래서 매일 이렇게 편두통에 시달리시면서 약국 가가지고 그냥 그때그때 통증만 억제하는 약을 쓰면서 병이 이렇게 잘 낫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호소하시는 분들 진료실에서 많이 보게 되는데요. 어쨌든 일부의 경우에 있어서는 편두통이 생기기 전에 조짐이라고 하죠. 또는 전조라고 표현하는 아우라가 이렇게 드러나는 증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조짐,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어떤 사건의 조짐이라고 하거나 조, 어, 전조라고 하는 그런 증상의 존재 유무가 어, 편두통에서 드러날 수가 있는데, 어쨌든 존재 유무는 편두통의 분류와 진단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조짐 증상을 잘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한데요. 조짐이나 전조 증상은 어, 시야의 일부분이 잘 보이지 않으면서 어, 그러니까 암점이 형성이 돼 있다고 표현을 하는 거죠. 주변이 반짝거리는 형태가 굉장히 흔하게 드러납니다. 때로는 언어장애나 한쪽 손발이 저린 증상으로도 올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편두통의 가장 큰 특징은 두통 중에 동반되는 증상들이 굉장히 중요한 특징들인데 주로 소화기 증상이 잘 드러나요. 그러니까 머리 아프면서 속이 불편한 거, 요게 이제 가장 특징적인 동반 양상인데, 체하면 머리가 아프거나 두통이 시작되면 소화가 안 되거나 심할 때는 구토를 동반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두통 중에 빛과 소리에 민감해지는 것도 중요한 동반 증상으로서 환자는 흔히 어둡고 어, 조용한 곳에서 안정을 취하게 됩니다. 즉 머리 아프고 속 불편하면은 빛 잘 안 들어오고 사람들 소리 안 들리는 조용한 곳에 가, 가서 잠깐 이렇게 안정, 휴식을 취하게 되는 그런 자기 치료를 하게 되시는 경우가 많다는 얘기죠. 두통 중에 구역이라든지 구토, 빛과 소리에 민감해지는 증상과 함께 움직임에 의한 통증의 악화는, 그러니까 움직임에 의한 통증의 악화라고 하는 거니까 어디 좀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활동을 하면 더 아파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자기 치료를 위해서 조용한 데 가서 그냥 가만히 있게 된다는 얘기예요. 어쨌든 움직임에 의한 통증의 악화는 일상생활에 큰 장애를 가져와서 당연히 학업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가사 일을 수행하는 주부에게도 아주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특히나 사회생활하는 업무, 일상적인 업무에 엄청나게 큰 지장을 초래하기 때문에 이게 적극적으로 치료해야 되는 대표적인 병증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편두통의 통증은 심장이 뛰는 것과 같은 박동성 통증이 굉장히 흔합니다. 그러니까 두근, 두근, 두근 이렇게 이제 통증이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욱신욱신거린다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하시고 지끈지끈한 통증, 이렇게 이제 표현들을 진료실에서 많이 하세요. 그리고 지속 시간은 진통제를 복용하지 않는 경우에 있어서 보통 네 시간 이상 지속됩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고통스러운 거죠. 그리고 두통의 강도는 가벼운 두통에서부터 매우 심하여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정도까지 아주 다양할 수가 있고요. 여성분들의 경우에 있어서는 월경 때, 생리하실 때 편두통 발작이 나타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를 월경 관련 편두통 또는 생리 관련 편두통, 생리두통, 월경두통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편두통이 발생하는 기전은 많은 학자들이 연구를 하고 있는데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많은 연구자들은 뇌의 기능적인 변화, 신경전달 물질 농도의 변화, 또 삼 차 신경과 그 주변 혈관의 염증 반응을 중요한 편두통의 발병 기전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 연구에 의하면 새로운 뇌신경 영상 기법들에 의해서 편두통이 뇌의 이상으로 발생한 질환이라는 것이 조금씩 밝혀지고 있어요. 즉 편두통 환자는 민감한 뇌, 민감한 신경, 민감한 혈관을 가지고 있어서 이러한 상태에서 유발 자극을 받게 되면 편두통 발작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가설인데요. 또한 삼 차 신경에서 주변 혈관에 염증을 일으키는 다양한 화학물질을 분비해서 신경 섬유가 통증에 더욱 민감하게 되고 혈관을 확장시킨다라고 하는 것도 학설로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에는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호르몬, 도파민, 그리고 글루타메이트와 같은 신경전달 물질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편두통의 위험인자와 유발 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편두통의 위험인자 첫 번째는 가족력입니다. 편두통 환자들은 흔히 가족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래전부터 편두통의 발생에 유전적인 요인이 작동을 할 것이다 라고 학자들이 생각을 해왔는데요. 편두통의 한 유형인 가족적, 즉 familial한 반신마비 편두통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염색체 우성으로 유전이 됩니다. 또한 일란성 쌍둥이에게 편두통의 발생 빈도가 대단히 현저하게 높습니다. 두 번째는 여성이라는 조건입니다. 특히 여학생들과 여성들에게서 편두통이 생길 확률이 대단히 높은데요. 여성들의 경우에 있어서는 일반적으로 남성들에 비해서 편두통이 생길 확률이 거의 세 배 이상 높습니다. 초등학생은 남자와 여자가 비슷한 정도로 두통이 발생을 하지만 이 사춘기가 지나면서 여성의 두통 발생 빈도가 급격히 증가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번에는 편두통의 유발 요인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첫 번째는 호르몬 변화입니다. 초경 이후 여성들에게서 편두통의 발생 빈도가 급격히 증가하고 월경 중에 두통이 심해지는 것이나 임신 중이나 폐경 이후에 편두통이 호전되는 것은 호르몬 영향이 중요함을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에 해당이 됩니다. 여성 호르몬 치료 시에 편두통이 심해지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 두 번째 요인은 음식입니다. 대표적인 음식은 술이죠. 특히 레드와인은 대표적인 편두통 유발 요인입니다. 그 밖에 오래된 치즈를 먹거나 초콜릿이나 발효 음식, 산에 쩔인 음식이나 아스파탐 같은 조미료, 과량의 카페인, 그리고 일부 양념이나 통조림에 있는 음식이나 가공식품 등도 편두통의 발생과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런 구체적인 편두통 유발 음식들의 섭취 제한보다는 끼니를 거르거나 과식과도 같은 불규칙한 식생활을 개선하는 것이 편두통의 치료와 관리에 있어서 훨씬 더 중요한 요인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는 스트레스와 피로입니다. 스트레스하고 피로는 가장 흔하고 보편적인 편두통 유발 요인으로서 편두통 환자의 절반 이상에게서 편두통을 유발을 시키고요. 심한 정신적인 긴장도 편두통을 잘 일으킵니다. 하지만 과로 후에 휴식을 취할 때에도 편두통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감각적인 자극인데요. 지나치게 밝은 빛이나 햇빛이 편두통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이상한 냄새에도 편두통이 생길 수가 있고요. 후각적인 자극에는 신나, 그리고 담배 냄새 같은 불쾌한 냄새도 편두통을 일으키지만 특정한 향수나 꽃향기 같은 좋은 냄새도 편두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수면 패턴의 변화입니다. 잠을 자지 못하거나 너무 많이 자는 경우에도 편두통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운동인데요. 등산이나 조깅 같은 생활운동도 편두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충분한 준비 운동과 덥고 습한 날 운동 강도를 줄이는 것도 예방 방법 중에 하나가 됩니다. 일곱 번째는 환경의 변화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날씨의 변화라든지 계절의 변화 또는 고도, 그러니까 갑자기 산에 올라가는, 지상에 있다 산에 올라가는 것도 고도의 변화죠. 아니면은 비행기를 탄다든지 이런 것도 고도의 변화인데, 어쨌든 그리고 기압의 변화 등에 의해서 편두통이 생길 수가 있고요. 시차에 의해서도 편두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즉 여행, 다른 나라로 여행 가서 시차 발생하면 계속 머리 아프다고 하면서 본인 여행 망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바로 이런 요인을 떠올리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소아청소년 편두통의 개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두통은 어린이들에게서도 매우 흔하게 나타나며 특히 학업 관련 스트레스가 많은 청소년기 동안에는 훨씬 더 이 편두통이 많이 발생합니다. 사춘기 이전에는 남아가 여아보다 더 편두통이 많이 발생하는 걸로도 알려져 있지만 사춘기 이후에는 대체로 여자 어, 사춘기, 여자 청소년들에게서 훨씬 더 자주 편두통이 발생을 합니다. 학동기 어린이의 약 오 퍼센트 정도가 편두통이 나타나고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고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특히 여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정도가 편두통을 경험한 적이 있다. 이렇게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 편두통은 일반적으로 아동기, 청소년기 혹은 성인기 초기에 시작을 하며 자라나면서 더 심해지는 경우도 있지만 증상이 또 좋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증상에 따른 고통도 심하지만 어린이 같은 경우에는 학교를 결석하기도 하고 여행하기가 힘들 수도 있는 등 일상생활에 상당히 많은 지장을 초래를 하게 됩니다. 어린이의 경우에 있어서는 편두통 지속시간이 성인보다는 짧습니다. 그러나 통증은 일상생활에 정말 지장을 크게 줄 정도로 심하고 오심이나 구토, 어지러움증, 빛에 대한 과민 반응을 동반을 하기도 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린이 편두통은 대부분 양측성으로, 양측으로 오는 경우가 많은데 간혹 두통은 없이도 편두통의 다른 동반 증상들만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어지러움증이 반복이 되거나 차멀미를 자주 하는 경우 또는 배가 자주 아픈 때도 편두통 아닌가 일단 의심을 해보셔야 되는 거죠. 어린이들이 두통을 표현하는 방식은 보통 머리에서 심장이 뛰는 것 같아요, 어지러워요, 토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거나 그냥 말 없이 좀 내성적인 애기들은 그냥 조용하고 어두운 방으로 들어가서 누워있을, 자꾸만 누워있으려고 하기도 하는데 요러면은 어, 편두통 아닌가 이렇게 의심을 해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소아청소년 편두통 치료에 있어서는 생활습관 조절 그리고 유발 요인 제거가 매우 중요한데요. 규칙적으로 식사하고 끼니를 거르지 않도록 하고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취하도록 하고 규칙적으로 운동을 시키고 학업 스트레스나 부모나 친구와의 관계에 문제가 없는지를 확인해야 되고 편두통을 일으키는 음식들, 예를 들어 치즈, 뭐 가공된 육류, 초콜릿, 카페인, 뭐 견과류, 피클 등이 이런 편두통을 일으키는 음식인데 이런 것들을 좀 찾아서 제한을 하거나 보통 이런 음식들 중에서 약 삼분의 일 정도에서 편두통 유발 음식을 찾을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편, 원인을 찾았다면 특정한 음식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상당 부분 편두통 예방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소아청소년의 비전형적인 편두통에 주의해야 하는데 비전형적 양상의 편두통은 다른 질병과 흔히 혼동되기도 하고 다음에 세 가지가 가장 흔한 타입입니다. 첫 번째가 복부 편두통이라고 하는 건데요. 복부 편두통은 두통 대신에 복통 호소하는 거죠. 복부 전체의 통증을 느끼고 쥐어짜는 양상일 수도 있고 둔한 통증이나 예리한 통증을 느끼기도 하고 지속시간은 뭐 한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정도가 된다고 알려져 있고요.
통증은 주로 복부 중앙에서 나타나고 앞단추 부위에도 있지만 정확한 위치를 짚을 수 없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등도 혹은 강한 통증을 호소하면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기도 하고 식욕이 떨어지고 오심, 구토 같은 게 동반이 되면서 빛이나 소리에 대한 과민성을 보이기도 합니다. 복부 편두통 가진 아기들은 나중에 편두통으로 정착이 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양성 발작성 현훈도 있는데요. 양성 발작성 현훈은 유아기나 아동기에 많이 나타나죠. 어린이들은 갑자기 균형을 잃고 걷지 못하고 창백해지고 예민해지고 무언가를 잡고 있으려고 하거나 억지로 걷도록 하면 막 술 취한 것처럼 다리를 넓게 벌리고 걷기도 하고 수분에서 수시간 동안 이게 지속되고요. 자고 일어나면 대부분 좋아지기도 합니다. 증상이 없을 때는 정상인데 이러한 발작은 짧고 가끔 일어나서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는 치료가 불필요합니다. 뇌파 소견, 어, 뇌파 검사를 했었을 때 소견은 정상으로 나타나죠. 또 어, 주기적인 구토 증후군이 많이 동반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학, 학령기 아동들에게서 굉장히 많이 나타납니다. 간혹 구토를 하면서 복통, 구토, 그리고 소리나 빛에 대한 과민성을 동반하고 한 시간에 수차례 정도 토하고 보통 한 시간에서 수일간 이 증상이 지속이 돼요. 그리고 보통 이른 아침에 시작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고 구토로 인한 탈수가 되기도 하고 심한 경우에는 탈수로 인해서 응급실을 찾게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어린이들은 편두통에 대한 한의학적인 예방적인 치료로 그 빈도와 강도를 낮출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편두통 환자들에 대한 한의학적인 치료의 과학적인 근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미국 의사협회지가 있습니다. 자마라고 하는 제이에이엠에이라고 하는 아주 아주 임팩트 팩터가 높은 전 세계 의사들이 거기 한번 논문 실으려고 평생을 바치는 그런 급의 아주 아주 높은 급의 어, 협회지입니다. 그러니까 저널인데 어, 미국 의사협회지에 실린 논문이 하나 있는데 침치료가 편두통 환자들의 편두통 발작 횟수를 한 사십 퍼센트 정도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낮춰준다는 결론이 있는데 이게 미국 씨엔엔 방송에서 이천십칠 년도 이월 달에 보도가 된 이후로 편두통 환자들에 대한 침치료 요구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의사협회 산하 그 의학저널인 자마에 게재된 위의 논문에 따르면 결론이 일 년 이상 편두통을 겪은 환자들은 이 실험에 참여하기 위해서 오 년 이상의 교육과 아, 오 년 이상의 아, 임상 경험이 있는 한의사들한테 한 번에 네 곳, 그리고 일주일에 다섯 번씩 침치료를 받았었는데 임상시험을 집행을 한 결과 이들 편두통 환자들의 편두통 발작 횟수가 한 달 평균 사 점 팔 회에서 삼 회로, 그러니까 오 회에서 삼 회로 거의 줄어들었으니까 사십 퍼센트가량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감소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부작용은 전혀 나타나지 않았었고요.
실험군에서는 한 달에 이에서 팔 회 정도 편두통이 오는 환자 이백사십구 명을 대상으로 했고, 진짜 침치료를 하는 티에이군 팔십삼 명, 그러니까 true acupuncture군 팔십삼 명을 시행을 했고, 가짜 침치료를 하는 에스에이군, 즉 sham acupuncture군을 팔십 명을 치료를 했고, 그다음에 치료를 전혀 받지 않은 더블유엘 그룹, 즉 웨이팅 리스트군 팔십이 명으로 이 세 그룹으로 분류해가지고 임상시험 결과를 지켜본 거예요. 그러니까 플라시보 효과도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그래서 침치료는 사 주 동안 진행이 됐고, 그 후에 약 이십 주 동안 한 달 동안 치료를 했는데 오 개월 동안 어떻게 임상적 결과가 나타나는가를 체크를 했다는 얘기죠. 여기에서 말하는 티에이 그룹, true acupuncture 그룹은 진짜 침치료를 시행을 했는데 총 네 개의 혈자리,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 풍지라는 혈자리하고 솔곡이라고 하는 혈자리를 골라서 삼십 분간 유침했고 일 주에 오 회, 총 사 주간 총 이십 회의 침치료를 받게 된 거죠. 그래서 에스에이 그룹의 가짜 침치료는 혈자리가 아닌 곳에 칩을 자입하였다. 근데 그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총 사 주 동안의 침치료로 이십 주 동안의 편두통 예방 치료 효과가 매우 좋게 드러났습니다. 그래프로 어, 나온 결과를 확인하면 그 의미를 확연히 알 수가 있는데요. 진짜 침치료를 받은 환자군은 이십사 주까지도 편두통 발작 빈도가 현저하게 줄었으며 가짜 침치료를 받은 군에서도 어느 정도의 발작 빈도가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즉 플라시보 효과가 나타난 거죠. 편두통 발작 예방의 침치료의 임상적 효과가 정말로, 어, 유의미하게 뛰어나다는 것을 과학적인 논문을 통해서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위에 미국 논문에 있는 풍지, 솔곡, 경혈뿐 아니라 편두통 환자들이 체질과 구체적인 증상에 따라서 다른 혈자리, 예를 들어 백회나 사신총 같은 데도 침치료가 병행이 된다면 그 임상적 효과가 더욱 뚜렷해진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편두통의 한방치료에 대해서, 과학적인 근거를 갖춘 한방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건강 큐 앤 에이. 많은 분들께서 소아청소년, 특히 청소년의 편두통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그 중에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저희 고등학교 다니는 아이가 있는데 평소에 머리가 아프다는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 여학생이고요. 우리 아이에게 편두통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좋은, 어, 방법, 섭생법이 있나, 있나요? 라고 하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아, 제가 이제 몇 가지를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편두통은 일상생활 속에서 나타나는 하나의 병리적인 현상이죠. 어, 사회생활 또는 이제 학교생활 속에서 받는 스트레스나 수면장애 이외에도 우리가 매일 먹고 있는 음식이나 식생활 습관이 편두통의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됩니다. 아, 적절한 치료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편두통이 지속되고 있다면 즐겨 먹는, 우리 학생이 즐겨 먹는 음식이나 식생활 습관을 꼭 한번 점검을 해 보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끼니 문제입니다. 제대로 이렇게 거르지 않는 끼니, 즉 끼니를 거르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아까도 말씀드렸는데요. 여섯 시간 이상 음식을 섭취하지 않는 것은 두통을 유발하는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됩니다. 음식을 장기간 섭취하지 않으면 혈당치가 낮아지고 그로 인해서 뇌로 혈당을 공급하는 혈관이 수축하게 됩니다. 혈관이 수축함에 따라서 혈관 주변의 말초신경이 자극돼서 두통이 유발되고, 뿐만 아니라 혈관 수축에 뒤따르는 혈관 팽창에 의해서도 두통이 발생을 합니다. 따라서 공복 시에 두통을 피하기 위해서는 하루에 두세 차례 많은 양의 어느 정도 적정량의 식사를 하는 것보다는 소량의 음식을 네 번, 다섯 번 나눠서 먹는 것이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아, 우리 여학생들 같은 경우에 여고생들 특히 이제 외모에 많이 민감한 시기이기 때문에 알게 모르게 다이어트를 엄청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이 하나의 요인일 수 있다라고 우리 부모님께서는 꼭 어, 생각을 하셔야 되고, 잘 끼니를 챙겨줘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져야 편두통이 예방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실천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리나라의 보편적인 식생활 습관을 참고로 할 때 소량이라도 꼭 아침 식사를 하고 저녁 식사의 양은 좀 줄이고 소량의 밤참을 먹는 것이 편두통 치료에 있어서는 도움이 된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특히 동물성 단백질은 서서히 소화돼서 온종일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아침은 생선, 육류 음식을 먹는 것이 오히려 좋습니다. 지방은 인슐린 대사를 방해해서 섬유 어, 성분이 어, 혈, 아, 지방은 인슐린 대사를 방해해서 혈당을 낮추게 되므로 줄이도록 하는 게 좋고요. 반면에 섬유 성분이 많은 식사는 혈당치를 안정시켜서 인슐린이 정상적으로 작용을 하게 합니다. 두 번째 말씀드릴 사안은 아침 기상시에 머리가 아프다면, 우리 학생이 머리가 아프다면 잠자리에 들기 전에 좀 가볍게 음식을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아침 기상시에 머리가 개운치 못하고 머리가 너무 아프다, 어, 그런 상황이라면 수면 중에 혈당이 너무 떨어져서 그럴 수가 있다는 거죠. 특히 너무 일찍 저녁 식사를 하거나 소량의 저녁 식사만을 한 경우에 있어서는 수면 중에 혈당이 평소보다 편두통을 일으킬 만큼 많이 떨어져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취침 전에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가볍게 먹으면 수면 중에 과도한 혈당 저하에 의한 편두통이 예방됩니다. 그러나 취침 시에 과식을 하면 오히려 아침 기상 시에 머리가 무겁고 아플 수 있으니까 소식을 소량의 음식만 접하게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저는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가지고 이 학생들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뭐 백회 사신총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미국 의사협회에서 어, 과학적인 근거를 밝혔듯이 뭐 풍지, 솔곡 같은 혈자리, 뭐 한의원에 가시면 학생의 상태에 따라서 침자리는 잘 선택을 해주실 거니까 가까운 학교 근처나 집 근처에 있는 한의원을 어, 잘 방문을 해가지고 적절한 침치료나 한약치료를 통해서 과학적인 어, 백그라운드가 이미 확립되어 있는 치료를 통해서 어, 그런 침치료나 한약치료를 통해서 학생의 편두통을 근본적으로 다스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학업 성과하고도 굉장히 어, 맞물려 있다. 이렇게 강조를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건강보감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오늘은 소아청소년, 특히 여자 청소년의 편두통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함께 하시면서 더욱 건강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